안녕하세요. 딴지쟁입니다. 우리 딴지꾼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지 못하다고요? 왜요? 최근에 벌어진 성범죄 사건들 때문이라고요? 맞아요. 좀 충격적인 사건들의 연속이었죠. 좀 멀게는 연예인의 성접대, 스폰서, 성폭력 사건, 또 조주빈의 N번방 사건, 최근에는 동창생을 2000번 넘게나 성매매를 시킨 사건, 공군부대에서는 성추행 사건으로 고통을 받던 여중사가 자살했던 사건 등 성과 관련된 가슴 아픈 사건들이 줄을 이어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왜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는 걸까요? 결코 간단하게 풀릴 문제는 아니지만 우리가 딴지를 걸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표면적인 이유들이 있겠지만 본질적인 이유는 사람들이 성의 가치를 모르고 성에 대해 편협되고 잘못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행동하기 때문이란 생각이 듭니다. 또 성행위가 정말 자극적인 육체적인 쾌락을 주다 보니까 성행위의 본질적인 측면인 생명을 탄생시키는 가장 성스러운 행위라는 점을 간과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올바른 성행위 이해를 위해서 우리가 성행위의 본질을 한번 따져본다면 그건 우리 몸속에 여자는 XX, 남자는 XY라고 하는 성염색체가 있기 때문에 발생되는 성호르몬에 의해서 이성을 정말 만나고 싶어하는, 즉 남성은 여성을, 여성은 남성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강한 충동, 육체적인 본성의 행위죠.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만나길 원하며 서로 상대를 위해 자신의 모든 걸 주고 싶어하는 충동, 우린 이걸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나요? 그렇다면 성행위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즉 성행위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나누고 그 사랑을 실현하는 육체적 행위이네요. 결국 종합해보면 성행위는 사랑하는 남녀 간에 이루어지는 육체적 사랑행위인 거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육체적 사랑행위인 성행위만을 하려고 하나요? 이것이 진짜 성과 관련된 사건들의 근본적인 문제인 듯 합니다. 그건 아마도 사랑과 성행위가 구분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나타내는 행동으로 보여요. 사랑과 성행위를 구분해서 생각해도 되는 걸까요? 이 둘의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 딴지꾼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와 관련해서 다음 방송에서 더 딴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딴지는 여기까지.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